우리 지피티 포 친구들, 오늘은 고난 주간 4일째 되는 날이에요. 우리 오늘은 우리 교회의 이은상 목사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 말씀을 전해 주실 거예요. 우리 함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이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예배하길 원합니다. 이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영광 받아주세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리치피트포 친구들 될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I wanna jump with all my might from the top of my head way way down to my toes I can't keep it all inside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은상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 GP24에서 예배를 드린다 그래서 목사님이 여러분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왔어요 우리 같이 말씀도 읽고 설명도 듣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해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눌 말씀은요 마태복음 26장 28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것은 죄사함을 위해 많은 사람들을 위해 흘리는 내피곧 언약의 피이다. 아멘 예수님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로 오셨어요. 왜 오셨을까요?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 전에 제자들하고 함께 밥을 먹기 위해서 시간을 가지셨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셨어요. 불러 모으셔서 예수님이 우리 같이 밥을 먹자 하고 맛있는 빵과 포도주를 예수님이 같이 제자들하고 먹으셨어요. 그런데 먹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 빵을 딱 들으시고 같이 기도를 하셨어요. 기도를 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한 개씩 다 나눠주셨답니다. 다 나눠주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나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까 또 가지고 오신 이 포도주를 또 이렇게 가지고 기도하셨어요. 기도하고 나서 이거를 제자들에게 또다 나눠 주셨어요. 또 나눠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것은 내가 십자가에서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것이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라는 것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밤이 지나고 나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는 사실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게 너무 아파서 아, 나안할 거야. 도망갈 거야 하고 도망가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아프지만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기로 마음을 먹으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의 제가 다 용서를 받았어요. 그리고 앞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수 있는 구원을 받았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 더욱더 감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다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같이 이제 기도할까요? 하나님, 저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평생 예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어린이들이 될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